안녕하세요. 종목 골라주는 남자입니다. 제가 녹화를 진짜 오랜만에 한참 했는데 마이크 때문에 녹음이 안 됐어요. 그래서 다시 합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제 금요일에 열혈 매매를 했거든요. 그래서 매매 내역 오랜만에 좀 공유를 하면서 영상을 시작할까 합니다. 일단 저 팜스토리 매매를 많이 했는데, 팜스토리랑 HRS 매매를 많이 했는데, 팜스토리는 제 관심 종목이었어요. 좀 아쉽게도 제가 요날 사실 매수를 했다가 장 막판까지 움직임이 나오지 않아서 매도를 하고 다시 매매를 했던 거고요. HRS는 마찬가지로 여기서 이제 돌렸잖아요. 이렇게 돌리고 이런 앞에 고점 넘겨주는 거 보고 지켜보고 있던 종목인데 이제 반응이 나왔습니다. 반응이 나와서 열심히 매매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지홀딩스, 팜스토리 대주주잖아요. 이지홀딩스도 보시면 이렇게 차트가 돌아가고 있죠. 그래서 팜스토리만큼은 움직임이 나오진 않겠지만 팜스토리에 강한 상승이 나오면 당연히 움직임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이제 매수를 들어갔던 거고요. 그 다음에 LG헬로비전 위치는 좋지 않지만 거래대금이 굉장히 많이 터지면서 강한 모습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매수했다가 빠르게 매매 끝 마치고 나왔습니다. 위치가 안 좋아서. 그 다음에 우양도 저기 보시면 이렇게 이런 모습이 보이고 있죠. 그리고 앞에 보면 이렇게 매집이 좀 들어왔었어요. 이 종목도. 그죠? 이제 이게 윗꼬리가 굉장히 많은 질이 안 좋은 종목이어서 이건 손절이 나왔거든요. 한번 이제 매매 내역을 한번 보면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팜스토리 볼게요. 이 매매 내역을 보면 여기서 이제 샀다가 정리를 했죠. 장이 안 좋으니까 조심스럽게 여기서 이제 수익 실현을 할 기회가 있었는데 크게 이렇게 갈 줄 알았거든요. 근데 움직임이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매도를 했고, 그리고 <laughs> 오늘 이렇게 상승이 나왔습니다. 좀 열받는데 그래도 뭐 수익을 많이 냈으니까 이것도 한번 볼게요. 여기서 이제 돌파 매매 들어갔다가 손절 안 하고 버텼죠. 전 당연히 여기서 지지 나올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좀 더 살까 하다가 들고 갔고, 돌파 나와서 여기서 매도, 그리고 눌림목에서 다시 매수해서 전고점 부근에서 매도, 되게 조심스럽게 매매를 했어요. 그리고 이런 전고 영역, 돌파했던 영역 부근에서 매수해서 매도하고, 눌림목 때 사서 또 매도하고, 뭐 이렇게 해서 매매를 좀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다시 이제 매수를 해서 물렸죠. 여기서 매수해서 물렸죠. 물렸다가 이렇게 고점에서 매도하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여기 다시 전고 영역 부근에서 지지 나오는 거 보고 매수하고 매도하고 끝냈습니다. 매매를. 사실 이거 좀 들고 가도 됐는데 들고 가도 됐거든요. 왜 그러냐면 여기 이렇게 보면 요 전고 영역에서 주가가 더 흐르지 않고 반등하려고 하면서 장이 끝났어요. 보이시죠? 보면 그리고 거래대금이 엄청나게 터졌습니다. 4천억 터졌어요. 4천억. 근데 이 종목이 요런 모습을 보이는 종목이에요. 이렇게 개미 털고 가고 털고 가고 하는 종목이어서 저는 이 종목이 내일 요런 영역까지 좀 조정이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2,500원 부근까지 나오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하고 매도하고 이제 내일 보려고 관심 종목으로 두고 있고요. 또 다른 종목을 보겠습니다. HRS 볼까요? HRS 분봉 1분봉으로 볼게요. 이게 뭐 의미가 있냐 할 수도 있지만 뭐 타점 잡는 거 좀 제가 매매를 잘 한 매매니까 좀 공유를 해드리려고 해요. 제가 이때는 보냈어요. 이때 보내고 여기 돌파가 나왔죠. 돌파 나왔고 이 전고 부근에서 지지받는 거 보고 매수해서 짧게 수익 내고 여기서 저점 확인하고 반등 나왔다가 눌림. 항상 제가 그 크래프톤 단기 매매 얘기할 때 말씀드렸었잖아요. 자, 이렇게 나왔다가 돌파가 나오면 여기서 따라 붙는 것보단 눌림 때 지지 나오는 거 보고 반등, 눌림, 여기서 저점이 높아지면 여기서 매수해서 들고 간다. 그죠? 여기서 그래서 매수해서 이렇게 수익 내고 나왔고요. 그리고 여기서도 마찬가지 관점입니다. 여기서도 반등 주고 눌림, 반등 주고 눌림, 그죠? 여기서 매수, 여기서 전량 매도했죠. 그리고 이렇게 꺾였습니다. 그죠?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지홀딩스 볼까요? 이지홀딩스도 여기에서 돌파 매매가 사실 들어갔던 거예요. 이런 전고 영역을 돌파하고 눌림이잖아요. 눌림 영역이라고 생각하고 잡았는데 이것도 움직임이 워낙 양아치 종목이라 흘렀습니다. 흘렀는데 여기 저점 지지 받았죠. 그래서 지지받고 쭉 올라갔어요. 쭉 올라가서 여기 지지 주고 반등 나올 때 양을 좀 오히려 늘렸어요. 늘렸는데 여기서 이제 못 뚫길래 전량 매도하고 나왔고요. 여기 조금 더 담았습니다. 이건 좀 들고 가볼까 하고, 그런 이유는 뭐냐면 요거 요렇게 보시면 이렇게 주가 돌리고 있잖아요. 팜스토리도 보면 이렇게 돌리고 나서 강한 상승이 한번 나왔어요. 그래서 저는 이지홀딩스의 금요일의 움직임은 매집의 한 부분이다 라고 보고 종가에 좀 담았고요. 팜스토리는 월요일에 이제 대응을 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LG헬로비전은 이 부분에서 짧게 매매를 하고 힘이 없어서 나왔습니다. 다 털고 나왔고요. 그 다음에 손절한 종목이 우양을 보면 손절한 거 저희 어머님이 또 보시면 또 속상해 하실 텐데, <laughs> 여기 보면 이거 2.56% 손절했거든요. 여기 보시면 자, 눌림에 잡았습니다. 눌림에. 여기 눌림이네? 잡았는데 반등이 안 나왔고, 여기도 눌림이네? 여기서 지지 받겠구나 생각했는데 이 빠진 만큼 더 빠졌죠? 그리고 반등 나올 때 여기서 이제 전량 다 털었습니다. 우양은 하지 말아야 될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윗꼬리가 너무 많은 종목이에요. 근데 이게 이런 매집 구간을 뚫으면 뭐 이런 매집봉의 꼭지점까지는 올라가더라. 7,000원? 그 여길 뚫으면 이제 또 더 큰 상승이 나오죠. 우양은 뭐, 그리고 일단은 요 앞전에 거래대금보다 덜 터졌기 때문에 조금 더 조정이 나올 수도 있다. 조정 나오면 이런 것도 한번 수익 매매 해봐도 괜찮지 않나 싶습니다. 요렇게 매매를 했고요. 그 다음에 기업은행 차트를 보면 이건 이제 거의 종가 매수 관점인데 제가 여기 앞에도 매매한 흔적이 있죠. 요런 추세를 벗어나서 큰 상승 나오고요. 이런 거 좀 들고 갔어야 되는데, 자, 요런 추세를 벗어나서 큰 상승 나왔고요. 이제 이런 추세를 벗어났죠. 여기 눌림이 나와도 저는 그 은행 관련주들, 금융 관련주들은 움직임이 계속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런 관점에서 매매를 했고요. 관심 종목들을 몇 개를 볼게요. 자, 팜스토리는 이야기를 했고, 요거를 지우고 차트를 볼게요. 자, 팜스토리는 이야기를 했고, 그 다음에 미래생명자원은 왜 이렇게 강한 상승이 나오는지 모르겠지만 거래대금 터뜨리면서 이렇게 깔끔하게 이런 라인 넘겨줬잖아요. 그러니까 강한 움직임이 나올 확률이 높아서 보는 거고, 이런 것도 이제 갭상승 나온 다음에 이렇게 죽을 때 저점 이렇게 닿는 거 확인하고 반등 나오고 그 다음 눌림목 때 이제 매매해 보려고 관심 종목 넣어 놓은 거고요. 엠브레인을 보면 이렇게 고점 라인을 완벽하게 뚫었어요. <clears throat> 이제 위가 열렸다라고 저는 보거든요. 물론 거래대금 터진 장대 음봉이긴 하지만 어제 그러니까 목요일 종가를 죽이지 않았기 때문에 여전히 매수 가능하다. 그리고 이 이평선 간격이 이미 너무 많이 벌어졌기 때문에 조정이 나올 수 있으나 거래대금을 보면서 이제 저점을 잡아보는 거죠. 그런 관점에서 매매 대응으로 하려고 넣어놨고요. 그 다음에 스코넥은 이렇게 딱 여기 넘겨줬죠. 사실 이 종목도 요날 제가 이제 종가 매수 할까 하다가 매수 안 한 종목이에요. 이렇게 고점을 넘겨줬는데 장중에 조정 줬다가 바로 넘겨줬습니다. 요것도 움직임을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전히 이지홀딩스, 그 다음에 선진도 육가공, 그 육우 공급업체라고 보면 돼요. 목장을 하는 회사인데 이게 소수계좌 집중거래 주의 종목으로 걸렸더라고요. 저는 뭐 긍정적인 사인이 아닐까 싶습니다. 건강한 눌림이 나오고 있고, 요것도 팜스토리만큼 나올지 모르겠지만 상승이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섹터다. 관심 있게 봐야 될 것 같고, 사조동아원도 비슷한 관점이죠. 이것도 요런 추세 돌렸고 저점 확인했고 상승이 나오고 있다. 이것도 양매수가 들어오고 있으니까 여기 추가 상승 나올 수 있겠죠. 그 다음에 HRS도 관심 있게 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일단은 지금 조정이 나올 수도 있다. 조정이 나와도 이건 눌림목에 매매를 해봐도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휴니드도 다시 한번 주가가 돌리고 있다. 여기 눌림 나와도 저점이 명확하게 보이죠. 혹시 이탈이 나오더라도 이건 빠르게 반등할 확률이 높다. 관심 있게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위드텍도 돌렸죠. 여기 눌림 나오는 거 한번 보고 대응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이것도 테마가 좋아요. 그 삼성전자랑 SK 둘 다 고객사로 두고 있고 환경산업 관련한 그 유기물 오염 모니터링 시스템을 공급을 하는 회사인데 매출액이 늘고 있습니다. 실적이 좋아지고 있고 지금 주가가 저평가는 아니지만 고평가는 아니다. 성장성 감안했을 때 주가가 더 올라갈 수도 있다. 그리고 이 앞에 매집들이 좀 있었죠. 이게 매집들이 있었습니다. 요날 좀 털긴 했는데 여기 또 추가 매수가 들어왔었고요. 그 다음에 추세가 좋은 종목들을 좀 볼게요. 한 번 더 놓고 말려니까 재미없네요. 고려산업 추세 돌렸죠? 요런 단기 추세 돌렸습니다. 그죠? 자, 조정이 나오더라도 박스권 매매 가능해 보이고요. 그 다음에 코리안리가 요런 고점 라인 뚫어주고 나서 조정 나오고 있는데 이날 거래대금이 좀 터졌기 때문에 조금 더 눌러줄 수도 있다. 그래도 저는 요거 매매 기회를 줄 거라고 봅니다. 그 다음에 흥국화재도 요런 추세 돌렸죠. 추세를 돌렸어요. 화살표도 떴고, 그 다음에 강원랜드 reopening 관련해서 강원랜드, 호텔신라, 파라다이스 이런 종목들이 움직임이 좀 좋게 나오겠죠. 요것도 이런 추세 돌렸고요. 여기 눌림 나오면 thank you인데 추가 상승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다. 근데 국제 정세를 좀 지켜봐야겠지만 움직임은 회복으로 돌아간 게 맞는 것 같다. 그 다음에 하나금융지주, KB금융, DGB금융지주 다 좋죠. 그나마 DGB금융지주가 상승이 덜 나왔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저점 쌍바닥 확인했고 추세 떨어졌고 눌림 나오면 잡아봐도 될 것 같다. 신한지주도 이렇게 추세 돌렸죠. 이렇게 추세를 돌렸습니다. 뭐 큰 재미는 없겠지만 이것도 금융 쪽은 계속 매수가 들어올 거라고 보여요. 그 다음에 대동, 농업 관련주들이 올라가면 농기구 관련주들도 올라가겠죠. 대동하고 TYM도 추세만 돌리는 걸 확인하면 될 것 같아요. 이것도 이제 거의 다 끝났죠. 외국인 기관 계속 매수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TYM도 관심 있게 보면 좋겠네요. 그 다음에 대한제강이 지금 실적 대비 주가가 매우 저평가된 상태예요. 이것도 이런 추세를 돌렸죠. 눌림 나오면 thank you입니다. 올해 당기순이익이 1,500억이 넘는데 주가가 4,500억이에요.
상승 사이클에 들어간 것 같다. 철강주들은 좀 관심 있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뭐 NI스틸도 같은 관점이고요. 그 다음에 소룩스가 차트상 바닥 확인하고 돌리기 시작했죠. 이렇게 보시면 저점을 높이고 있다. 이게 이렇게 죽을 수도 있어요. 죽을 수도 있지만 모아가도 괜찮은 영역인 것 같다. 그 다음에 SK하이닉스도 마찬가지. 여기 못 뚫으면 조정 나오겠죠. 이렇게 조정 나올 때 돌리는 거 확인하고 대응을 해보면 될 것 같다. 이 정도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기 바라고, 다음 주는 구경만 하는 장으로 해도 될 것 같아요. 굳이 뭐 매매해서 손해보는 것보단 시장 움직임을 보는 게 좋을 것 같고, 지수 차트를 한번 보면 뭐 다른 유튜버들이 워낙 이야기를 많이 하니까 이게 보시면 알겠지만 장기 이평선들 다 돌아섰고 상승 추세 전환하려고 하면 굉장히 많은 반등이 나와야 돼요. 그죠? 여기 바닥을 계속 낮추고 있기 때문에 상승으로 돌아가려고 해도 쌍바닥 찍고 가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쌍바닥이면 다행인 거고, 조금 더 빠지면 뭐 요런 라인까지도 빠질 수 있다. 그러니까 좀 조심해야겠죠. 그러니까 매매를 할 필요가 전혀 없는 시장이긴 합니다. 저야 계속 매매를 해야 되고 보던 종목이 상승이 나와서 매매를 열심히 했던 거지, 굳이 자신이 없으면, 특별한 인사이트가 생기지 않으면 매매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요런 고점 라인 완전 뭉갰죠. 그죠? 그리고 쌍바닥을 최소한 찍어야 되고, 이거보다 더 이탈을 할 경우에는 요런 라인까지 봐야 된다. 그러면 무섭죠. 항상 상승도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더 오래 지속되고 하락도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더 오래 지속되더라. 그러니까 조심해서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